턱관절 통증이나 안면 비대칭이 있는 환자분들의 경우에 타 병원에서 먼저 검사를 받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치과적인 질환으로 의심하고 검사를 하는 경우 하악이나 상악의 불균형함이나 치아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치과에서 치료가 가능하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문제가 없을 때는 반드시 턱관절의 뼈를 엑스레이로 찍어 보시고 본원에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수치료를 통해서 턱관절 부분을 치료하게 되면 턱관절 부분에 맞지 않는 부분을 교정함으로 인해서 입이 잘 벌어지게 되고 또 턱관절의 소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안면 비대칭이 있는 경우에는 경흉추부의 측만증을 동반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경추의 뼈가 틀어지면서 얼굴이 비대칭이 되는데 이러한 경우 본원에서 도수치료와 운동재활치료를 통하여 안면 비대칭 치료가 가능해집니다.